그러니까 우리가 뭐로 행복하냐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한테도 그런데 투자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예, 투자 안 하니까 성적은 또 안 나오고. <laughs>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행복지수, 예, 돈을 아끼고 관리하고 투자를 잘하지만 주님께서 그 돈을 우리에게 안 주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고 가족들이 나 하나 행복한 게 아니고 특히 자녀들 경제교육 잘 시켜야 돼요. 여기 자녀들이 초등학생 손 들어보세요. 예, 몇 명 없어 보여요. <laughs> 중학생, 네, 고등학생, 네, 대학생 이상 보세요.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학생 이상은요, 이제 학자금 외에 결혼할 때 특히 남자들은요, 전세금 1억씩 빼주지 마세요. 딱 쥐고 있으세요. 애들은 하나님께 맡기세요. 애들이 그 직장에서 또 새로 벌고 고생하도록 고난이 주는 기쁨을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고난 속에서 믿음을 찾아야 되는 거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TNB 어드바이저 김의수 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남편들 급여 갖다 주시죠? 네. 돈을 누가 관리하세요? 제가요. <laughs> 네, 오늘 그렇게 급여를 갖다 주는 거 가지고 어떻게 돈을 관리하는지, 그리고 예산을 어떻게 세우는지, 돈을 어떻게 또 우리가 관리하는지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신자유주의 이야기를 하고 참조틀 이야기를 보통 할 때 우리는 예전에는 자산 가치가 한참 올라갈 때는요, 부동산이건 그게 주식시장이건 투자를 하면 자산을 올렸어요. 그리고 좀 빚지고 사도 막 올랐잖아요. 네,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죠? 한 10년, 20년 전에. 근데 이제는 투자할 때가 많아요? 별로 없어요. 잘못하면 또 큰일 나죠. 네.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투자의 개념보다는 이 신자유주의가 금융위기로 무너졌고요. 이제는 새로운 어떤 경제 패러다임이 나와야 되긴 되는데, 이제는 재테크로 그렇게 대박으로 돈을 불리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보시는 게 좋고, 하나 있는데 보이세요? 네. 오른쪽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돈들이에요. 사실은 차 있어야 되잖아요. 예, 차가 뭐 좋든 나쁘든 중고든 어떻게든 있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내 집은요. 있어요. 네, 저는 내 집은 평생 하나 있어라는 게 저의 지론이에요. 언제 있어야 된다고요? 평생 사는 동안 하나. 네, 어쨌든 내 집 마련은 하나 해야 돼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나중에 주택연금 받아 쓸 수 있거든요. 마지막 노후의 보루예요. 그래서 저는 강의하거나 책 쓰거나 상담할 때 가능하면 집 없어도 된다 이것보다는 기회를 봐서 잘 모아서 때가 되면, 중요한 건 때가 되면 집은 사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 교육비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아이 대학 등록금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이 대학 등록금을 해야 아이들이 사회에 나와서 상담해 보면 20대 후반, 30대 초인데 부모님들 준비 안 해서 아이들이 학자금 대출이 남아있으면 되게 힘들어요.
전세자금 대출도 남았는데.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이 제 생각은 전문가로서 학자금까지는 해주자. 네, 그리고 결혼은 누가 해야 돼요? 너네들이 해라. 너네들이 예, 해라. 아들 또 걱정되죠? 전세금. <laughs> 그리고 노후자금. 그러니까 이게 다 뭐예요? 돈이에요. 예, 오른쪽에 있는 차를 구입하고 집을 사고 아이들 사교육비가 들어가고 대학 등록금 들어가고 결혼할 때 조금이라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내 노후까지가 다 돈인데, 문제는 이 두 개 중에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아래가 우리 능력이에요. 그럼 이걸 다 어떻게 메꿔 사냐. 이게 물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소한 각각 물통마다 이게 채워져야 되는데 뭐로 채워요? 우리 급여로 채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행복한 자산 관리를 하려면 첫 번째는 뭐냐면 일하는 거예요. 땀 흘려서 일하고 노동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각 처에서 주시는 급여, 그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재테크보다 남편들이나 여러분들이 또 뭐 짬짬 버는 돈 이렇게 버는 게 중요해요. 네, 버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예번에도 한번 강의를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는 이후에 몇 년 살아요? 100세죠. 은퇴하고 40년, 정말 길면 50년 사는데 이게 준비가 안 되면 축복이 아니에요. 네, 의료행위가 너무 좋아져서 오래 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생각에는 노후는 그냥 금융상품 하나, 보험 하나 가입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누가 어디서 어떤 일을 사람을 섬기면서 내가 즐겁게 하느냐. 예, 어떤 어르신이 지금 일을 해서 100만 원 버는 어르신이 있어요. 교회 장로님이 있는데요. 은행에 요즘 1억 넘으면 얼마 받는지 아세요? 23만 원 나와요. 그럼 이분이 100만 원을, 110만 원 정도를 버는데 좋아하는 일을 해요. 예, 그냥 되게 자기가 그쪽 분야에서 은퇴를 했는데 그 분야의 일을 하는데 되게 얼마 안 되지만 행복한 일을 하고 돈을 버는 게 중요한데 그 장로님이 그래요. 팀장님 말씀대로 내가 110을 버니까 은행에다가 10억 넣어놓은 돈 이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노동해서 내 능력을 키우고 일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남편을 왕같이 대접하고 돈을 벌어오라는 게 여기서 나타나요. 그러니까 길게 벌어야 돼요. 이게 많이 버는 게 아니고요. 작게 벌더라도 어떻게 번다? 길게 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가정경제를 만들려면 첫 번째가 일하는 부분에서 혹시 내가 좋아하는 게 없나, 네, 뭐 뜨개질을 잘한다, 또 내가 어디에 은사가 있다, 그러면 그쪽을 통해서 한 달에 50만 원만 벌어도 된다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네, 너무 몇백만 원 필요 없고요. 50이나 100도 길게 벌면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laughs> 위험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첫 번째는 돈을 버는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내가 좋은 일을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게. 그래도 그 안에 갭이 있어요.
예, 제가 맞벌이해도 힘들다고 그랬죠? 네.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제가 2만 3천 분이면 4인 가족으로 1억을 벌어야 이 대한민국이라는 곳 서울에서 중산층으로 살 수 있는데 대부분 1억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그게 이제 빚이 되거든요. 그걸 메꾸기 위해서 예전에는 재테크를 했지만 이제는 재테크는 안 된다. 그래서 능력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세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지출관리, 기회비용. 이 두 가지가 연결돼 있어요. 그걸 설명할 건데 재테크보다는 이제는 돈을 아끼는 게 더 중요한 시절이 된 거예요. 저금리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옛날같이 투자할 곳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돈을 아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잘해야 돼요. 그냥 돈을 막연히 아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예산을 세워야 돼요. 지출을 관리하고 통제하고. 두 번째 한번 읽어보세요. 기회비용. 네, 기회비용은 뭐냐면 오늘 누군가가 제가 상담을 하는데 어느 집사님이 그 SUV 차량 있잖아요. 한 4천만 원 정도 되는, 한 5천까지 갔을 거예요. 세금 다 하면. 되게 최고급을 살려고 온 거예요. 그 모아놓은 돈은 그 집사님이 40대 중반인데 1,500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면 5천만 원이라고 봤을 때는 3,500이 또 뭐예요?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빚이에요. 예. 그리스도인들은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돼요. 근데 어떻게 살고 있어요? 빛과 소금, 속아서 살고 있는 거예요. 빛과 소금, 소금이 아니고 빛과 속는 거죠. 세상에 속아서 세상 기준으로 살다 보니까 빚지고 사는 거죠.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기회비용은 그분에게 그래서 1,500짜리 그게 맞는 SUV 중고를 사라. 한 4, 5년 된 거. 자, 그러면 이분은 3,500 빚을 지고 차를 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준비된 만큼 차를 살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기회비용이 만들어지는 거죠. 만약에 이걸 선택하지 않고 이걸 선택하면 뭐가 생겨요? 3,500에 대한 이자와 이런 것들, 이자를 안 내도 되고 또 이자를 더 추가할 수 있는 기회, 이게 기회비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지출을, 돈을 쓸 때 수많은 기회비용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김치 냉장고를 사러 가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돈을 목적 없이 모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다음 달에 2천만 원 나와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기분 좋죠? 네. 자, 2천만 원 나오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김치 냉장고를 보러 가요. 그러니까 집에 김치 냉장고가 멀쩡한데 친구 집에 가니까 4단 김치 냉장고예요. 막 김치를 허리를 이렇게 숙이지 않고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김치는 베란다에서 허리를 깊숙이 숙이는데 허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때 같으면 그냥 쓰죠. 하지만 다음 달에 얼마가 나와요? 2천만 원. 그러면 내 몸은 이미 모마트에 가 있는 거예요. 가서 뭐라고 해요? 김치 냉장고 있어요? 말을 또 되게 자신 있게 해요. 예, 그리고 어디를 봐요? 싼 거부터 비싼 건데 저 끝에 가서 보고 있어요.
네, 김치 냉장고의 기능은 뭐예요? 김치를 삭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그 작은 기능만 필요한 거지 더 많은 기능도 사실 필요 없어요. 근데 그 차이가 100만 원 하더라고요. 우리가 샀거든요. 제일 제일 작은 거, 제일 기본적인 거. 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물건을 살 때마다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이걸 살 수도 있고 저걸 살 수도 있는데 어디에 만족하느냐, 어떤 기능을 사느냐. 근데 우리는 필요 없는 기능인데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자꾸 비싼 거로. 근데 평생 계산해 보면 그 돈이 아이 대학 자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내가 평생 살면서 차 바꾼 거, 그리고 또 잘못 투자해서 그냥 돈 날린 거, 또 뭐 이런 것들 모아놓으면 아이들 대학비, 내 노후 준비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주시는데 우리가 세상에 속아서 이런 것들을 못하는 게 많은 거죠. 그게 지출관리와 기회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잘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하면 예산이 필요해요. 가계부 쓰시는 분 한 손 들어보세요. 괜찮습니다. 네, 저도 가계부 안 씁니다. 네, 가계부 쓰기 힘들죠. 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가계부 쓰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안 되는 분은 안 돼요. 네, 평생 가계부 안 쓰다가 제 강의 듣고 가계부 쓰겠어요? 죄송하지만 그건 성격이에요. 안 바뀌어요. 네. 그러면 저도 가계부를 안 쓰고 아내도 안 쓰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예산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급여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일단 예산으로 쪼개져요. 어떻게 쪼개는가 하면 이걸 통장 쪼개기, 따라해 보세요. 통장 쪼개기. 네. 첫 번째는 생활비 통장이 하나 있어야 돼요. 네, 일반적으로 정말 돈이 많으면 안 해도 되지만 우리가 힘들다고 느끼면 이제는 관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예산이라는 것은 급여가 들어오면 생활비 통장이 하나 있고요. 그럼 생활비 통장에 체크카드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해보세요. 체크카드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내가 가지고 하나는 아내가 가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쓰는 통장은 그 생활비에서만 쓰는 거예요. 외식을 하나, 관리비, 수도 광열, 그리고 생활비가 쓰고 쓸 때마다 문자를 오게 하는 거예요. 좀 슬프기도 하지만 <laughs> 근데 그렇게 슬프게 살면서 돈을 모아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돈이 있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결정적일 때, 애가 대학 갈 때나 결혼할 때나 우리 노후 자금 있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생활비 하나 체크카드를 나누고 글로 보내는 거죠. 급여 날에. 그리고 부부 각각 용돈 나누는 거죠. 그리고 아이 교육비가 있을 거잖아요. 여기 보니까 아이들이 중, 고, 대, 뭐 대를 졸업한 사람들도 눈 안 마주쳤습니다. <laughs> 있는 것 같은데 골고루 다 돈이거든요. 그럼 자녀 교육비도 있는 거죠. 그렇게 분산을 해놓으면 그 예산 범위 내에 쓰는 거죠. 그래서 내 용돈이나 생활비가 다 썼다. 그러면 이제 일주일간 견디는 거예요. 냉동고에서 만두를 꺼내 먹더라도 일주일간 신용카드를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주님이 주신 거 가지고 견디는 거죠. 그럼 일주일 있으면 주님이 또 급여를 또 주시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출관리와 기회비용을 만드는 걸 평생 훈련해야 되지만 그것이 뭐가 없으면 안 된다? 예산이라는 게 없으면 안 되죠. 그 예산은 가계부보다 통장을 나누고 그 안에 있는 만큼만 쓰는 훈련들. 용돈이면 용돈이 뭐 20만 원이다. 그럼 20만 원 가서 쓰면 되죠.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기회비용과 지출관리를 하라. 그래서 통장을 나누고 예산을 세우라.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거죠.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안 되는 게 뭐냐면 통장 관리에서 비정기 지출 관리가 안 돼요. 매달 쓰는 거는 써보라 그러면요, 상담할 때 써와요. 그걸 정기 지출이라 그러거든요. 매달 생활비, 외식비, 뭐 수도, 광열, 통신비, 교통비, 용돈, 문화생활비, 의료비, 십일조, 이자, 보험료 이런 것들은 대충 매달 나가는 거 적으라 그러면 그 자리에서도 적어요. 대략 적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질문해요. 2012년도에 여러분들이 그 정기지출 외에 1년간 나갔던 경조사비, 여행비, 옷값, 또 알게 모르게 나갔던 것들을 다 정리하라 그러면 대부분 못해요. 네, 명절 때, 생신날, 이게 비정기 지출이에요. 대부분 정기 지출은 펑크가 안 나요. 네, 내가 예민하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어디서 펑크가 나는가 하면 비정기. 돈을 모아놓으면 술렁술렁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정기도 예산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이제 1년 예산을 세울 때 1년간 비정기가 얼마인지를 알고 그 비정기를 따로 통장에 모아서 월별로 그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명절이다. 그 다음에 이번에 5월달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어버이 생신이다. 어버이날이다. 그러면 거기에 남는 돈을 예측한 범위 내에서만 쓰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뭐가 없다고 제가 신용카드가 없는 거죠. 예, 신용카드를 없는 게 좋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믿음의 눈으로 봤을 때 신용카드가 있으므로 우리는 뭘 놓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남편들을 통해서 급여를 주시면 온전한 급여를 받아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걸 200을 주시건 300을 주시건 그 급여가 들어오면 사실 그게 기쁘고 축제거든요. 내가 우리 가족이 땀 흘려 일하고 주님이 주셨다. 근데 누가 가져가요? 신용카드님이 다 뺏어가져요. 아, 정말이에요. 신용카드님이 다 가져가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거에 대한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신용카드를 없애라. 그러면 지금 당장 막으고 어떡하냐. 그러면 이제 단기 부채부터 갚는 거죠. 그래서 집에 가셔서 신용카드 돌아올 거, 할부금 될 거, 지난달 쓴 거 얼마인지 나오거든요. 그걸 적금을 깨서라도 다 갚는 거죠. 다 갚고 나면 신용카드가 줄여지게 되고 몇 달 지나면 남편들이 가져오는 급여, 여러분들이 모은 돈이 합쳐서 그걸 가지고 한 달을 또 쓸 수 있는 거죠. 그때서야 예산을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예산은 신용카드가 있으면 세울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빠지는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이 지출관리와 기회비용을 이용할 때 예산을 만드는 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평생 가는 거죠. 네.
지출 관리를 잘해서 기회비용을 잘 세우는 제가 한 가정을 소개할게요. 여러분 제주도 갈 때 1,000만 원짜리 여행 갈 수 있어요? 제가 가게 해드릴까요? 네, 정말이에요. 가고 싶잖아요. 1,000만 원짜리 누가 가요? 근데요, 여러분들이 외식 한 달에 얼마 하세요? 한 달에 5만 원 가지고 외식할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러니까 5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가치가 없는 돈이 모아보세요. 지출 관리를 잘해서 기회비용을 잘 세우는 제가 한 가정을 소개할게요. 그 가정의 형제들은 한 달에 4명이 부모님 모시고 4년마다 1,000만 원 여행 가는데 그렇게 아낀 돈이 남아돌지 않아요. 이렇게 외식을 아껴서 아끼고 한 돈 한 달에 5만 원씩 형제들이 모으는 거예요. 그럼 한 달에 얼마예요? 4명이면 20만 원. 1년이면요 240만 원. 4년이면요 원금만 960만 원이에요. 그래서 1,000만 원 가지고 다 쓰고 와요. 다 쓰고 올 때 돈에 대한 기쁨, 보상, 갔다 오면 또 어떤 생각이 들어요? 또 5만 원 아끼자. 사실은 이게 비밀이에요. 이게 5만 원이라는 돈이 가치가 없지만 그게 동기를 부여하고 시간을 주고 목적을 부여하면 1,000만 원짜리 여행이라는 멋진 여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출 관리를 막 엉망으로 하면서 여행 한번 못 가잖아요. 근데 그 가정은 4년마다 부모님 모시고 1,000만 원 여행 가는 거예요. 네, 우리가 돈을 함부로 쓰지는 않겠지만 지금이라도 관리하면 한 달에 5만 원 나온다고요. 네, 그렇게 관리를 하십시오. 네. 자, 그렇게 평생 기회비용을 만들고 지출 관리를 예산 범위 사면 이제 남는 돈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투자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예전처럼 달라서 실패할 투자의 확률이 많은 거예요. 굉장히 복잡한 상품도 많고요. 금융위기 때는 무슨 ELS 막 그래서 소송 붙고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이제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는 따로 4강에서 투자로만 이야기할 거예요. 적금, 보험, 펀드 해서 투자 이론 따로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되고요. 마음에 어떤 욕심이 있으면 안 돼요. 투자를 잘못하는 분들이 대부분 욕심이에요. 나머지가 이제 행복지수예요. 우리가 이 물통을 메꾸는데 우리 급여로 다 안 메꿔진다. 그래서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걸 메꿀 때 기회비용과 지출을 메꾸고 또 투자를 적절하게 해서 메꾸고 그래도 부족할 수 있어요. 내가 사는 동안 남들과 비교했을 때 기본적인 것들, 뭐 좋은 집, 좋은 차 못할 수 있지만 이때 필요한 건 가정의 행복지수를 높이는 거예요. 우리가 잘했던 게 행복지수는 어디로부터 와요? 주님이 채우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거나 말씀이 있으면 우리 내적 가치가 높고요. 그러면 가족이 믿음이 있을 때, 성령 충만할 때 화목하거든요. 그럼 화목하게 되면 행복지수가 높아요. 제가 자녀 교육비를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노후가 걱정이시죠? 예, 다는 아니지만 <laughs> 예, 쓱 봤을 때 또 몇번 분들은 이제 5년, 10년에 노후가 될 텐데, 제가 노후 관련 책을 쓰고 있는데 첫 타이틀이 뭐냐면, 첫 제목이 자식을 버려야 부모님이 산다는 거예요. 예, 자식을 버려야, 예, 말은 다 이해했죠. <laughs> 버릴 수 있어요? 안 버려져요. 대한민국 10대, 20대들이 자녀 부모님들이 아까 30, 40대가 많다고 했는데 잘못된 교육관 때문에 얼마나 애들이 고통당하고 교육비는 교육비들을 쓰는데 아이들은 안 행복한 거예요. 그렇게 대학을 나오고도 직장 구하기가 쉽지 않고요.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기업에 가도요, 40대 중반 되면 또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인생 자체가 결국은 불완전한 삶이고, 하나님이 오실 때까지, 그 나라가 완성해질 때까지 우리 삶은 불안한데, 세상에 자꾸 우리를 겁먹이고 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최소한 이 정도 대학은 가야 돼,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행복해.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 절대로 어떤 스펙으로나 돈으로 행복한 게 아니고 여러분 인생을 통해서 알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투자를, 정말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면 투자하세요. 하지만 아이들이 내가 봐도 아니다 싶으면 그렇게 막 뭐 50만 원, 100만 원 투자하지 마세요. 제가 이 행복지수에 대해서 우리 민수랑 같이 식사를 하면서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네가 애견관리사가 꿈이거든요. 그래서 애견관리사가 잠깐 좋아서 그러냐? 아니다. 자기는 그걸 통해서 뭘 하고 싶다. 그래서 아내는 좀 힘들어하죠. 또 아내는 약사였기 때문에 완전 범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점수가 60점 이런 건 이렇게 상상도 못하는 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좀 이제 늦게 공부하는 스타일이라 저는 6점이 늘 익숙하거든요. 뭐 공부하다 보면 <laughs> 6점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아내도 싸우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를 어떻게 믿음으로 키워야 되냐. 그래서 우리가 셋째를 낳은 것도 하나님이 키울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예요. 예, 그게 돈이 들겠지만 하나님이 아이를 키울 거고 얘가 먹고 살 거 태어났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민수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갔다 와서 애견관리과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보고, 다 2년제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도 그런 학과를 갈지 안 갈지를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민수 같은 경우는 민수가 그래요. 자기는 12등 해도 괜찮은데 <laughs> 성적 나오면 안 되는데 볼 텐데 우리 아이가 30명 중에 12등이라고 상위급이라고 좋아해요. 아이를 자존감 높게 키워놓은 거예요. 예. 근데 자기는 그래요. 엄마, 내 친한 친구는 교회 안 다니거든요. 5등 했다고 막 오늘 맞아 죽는다고 막 3등 하다 5등 했다고. 그러니까 걔는 불행해 보이는 거죠. 예. 그게 다 우리 아이들이 결국 뭐로 키울 거냐. 그래서 가만히 보면 우리 애가 애견관리사에 샵을 해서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그 털을 깎고 알을 만져서 한 달에 100, 200 받겠죠. 그럼 알뜰하게 쓰고 또 좋은 <laughs> 남편 만나서 잘 뒷바라지해서 또 같이 벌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했어요. 너 결혼할 때 아빠가 3천만 원 모아놨으니까 네가 2년제 대학을 가면 2년이 남는다. 그럼 그걸 합쳐서 외국에 가서 한 6개월, 1년간 또 뭐 애견에 대한 사업을 보고 올 수도 있다. 그러면 네가 영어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냐. 영어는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미래 이야기할 때 우리 민수 이야기가 다는 아니겠지만 하나의 샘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민수를 보고도 세상은 다 또 그러는 거예요. 왜 거기다 방치하냐. 예, 근데 그 동네가 어때서? 그 동네에 있으면 절대 4년 일을 못 간다는 거예요. 맞아요. 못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얘는 꿈이 애견관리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로 행복하냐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한테도 그런데 투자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예, 투자 안 하니까 성적은 또 안 나오고. <laughs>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행복지수, 예, 돈을 아끼고 관리하고 투자를 잘하지만 주님께서 그 돈을 우리에게 안 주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고 가족들이 나 하나 행복한 게 아니고 특히 자녀들 경제교육 잘 시켜야 돼요. 여기 자녀들이 초등학생 손 들어보세요. 예, 몇 명 없어 보여요. <laughs> 중학생, 네, 고등학생, 네, 대학생 이상 보세요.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학생 이상은요, 이제 학자금 외에 결혼할 때 특히 남자들은요, 전세금 1억씩 빼주지 마세요. 딱 쥐고 있으세요. 애들은 하나님께 맡기세요. 애들이 그 직장에서 또 새로 벌고 고생하도록 고난이 주는 기쁨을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고난 속에서 믿음을 찾아야 되는 거는. 그래서 절대로 노후자금, 예, 아까 몇 명 있죠? 대학생. 예, 노후자금 딱 쥐고 있고요. 주지 마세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경제 희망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많은 돈들이 필요해요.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도 대학자금과 노후자금, 또 자녀 결혼자금, 이 세 가지가 필요하고 차도 바꿔야 되고 이런 게 필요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자산, 그리고 앞으로 벌 돈 계산해 보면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계산 한번 해보세요. 내가 갖고 있는 돈, 남편의 급여가 5년 뒤, 10년 뒤에 끊어진다고 봤을 때, 그리고 끊어진 상태에서 40년을 산다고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돈으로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얘기했지만 끝까지 일을 더 할 수 있도록 찾는다. 네, 그리고 개발한다. 그 다음에 지출관리와 기회비용을 만들어서 지금이라도 아끼고 예산 세워서 신용카드 안 쓰고 만들어 간다. 그 다음에 투자, 실패하지 않고 욕심내지 않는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가족이 돈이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그럼 여러분들은 돈 걱정 없는 우리 집을 모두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믿습니다. 고맙습니다.